파월 장관이 다소 매파적인 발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시장은 그 부분을 잘 소화하고 넘어간 것 같습니다. 뉴욕 증시는 상승 마감을 했고요. 전체적으로는 이제 우려감도 있지만 기대감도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도 경제지표들이 줄줄이 발표가 되는데요. 그 경제지표들은 또 연준이 많이 참고해야 되는 자료들입니다. 그래서 향후의 금리 동향에 대한 부분들, 통화정책에 대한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도마 위에 올라올 것 같은데요. 자, 그 부분들 같이 좀 알아보도록 하고요. 기관들이 삼성전자와 현대차에 대한 그런 매매 패턴이 조금 달라진 것 같습니다. 본주 쪽은 매수를 꺼리는 반면에 우선주 쪽은 열심히 사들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선주와 본주와의 어떤 괴리율 이런 부분들에서 차이가 좀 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우선주가 더 매력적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기도 하고요. 또 우선주들은 배당을 조금씩 더 챙겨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배당에 투자하는 부분들을 미리 준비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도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관들이 우선주를 사고 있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자, 카카오 그룹주들, 카카오 형제들, 자, 이쪽에서 지금 15만 명에 달하는 주주들이 이탈을 했다라고 합니다. 거의 뭐 국민주 소리를 들었었던 그런 카카오 그룹주였는데, 이제는 주주들에게서 점차적으로 외면받고 있고 등 돌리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당장 이 부분을 뚫고 넘어갈 만한 어떤 호재성 재료가 없기 때문에 카카오 그룹에 대한 좀 부정적인 시각은 더 이어질 것 같은데요. 그 내용도 같이 알아보도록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8월 28일 월요일입니다. 네, 8월의 마지막 주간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이제 그 이번 주에 윈도우 드레싱이 조금 나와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다행스럽게도, 지금 그 지난 주말에 미국 증시가 나쁘지 않게 끝났어요. 그래서 소폭 또 상승하는 모습 나타나면서 그래도 어느 정도 분위기는 조금 해소해 준 것이 아닌가라고 판단이 좀 들긴 합니다. 자, 이 부분들은 이제 파월 의장의 잭슨홀 미팅에 사람들이 주목을 많이 했었던 모습 때문에 관망세가 계속 이어졌었는데요. 이제 이 부분이 지나가고 나면서 조금씩 풀리지 않을까 생각되긴 합니다. 그래도 조금 걱정스러운 것은 뭐냐면 9월 4일 날이 이제 미국장이 휴장이에요. 이제 노동절 휴무인데 그 구간을 포함시켜 가지고요. 이번 주부터 미국은 또 그 휴가를 좀 많이 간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시장이 좀 거래량이 좀 줄어드는 형태에서의 변동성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의 부담감들이 조금 생길 수도 있다라고 보셔야 되는 내용일 것 같습니다. 뭐 그런 정도까지만 우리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잭슨홀 미팅 어떻게 나왔느냐 한번 보도록 하자고요. 파월 의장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비록 인플레이션이 고점에서 떨어지고 있다. 하지만 아직 너무 높은 수준 아니겠는가? 우리는 만약 적절하다면 금리를 추가로 올릴 준비가 되어 있다. 즉 금리를 더 올릴 것이다 라는 식의 이야기를 해준 거죠. 그래서 매파적인 발언을 그대로 하긴 했는데 지금 이 이야기는 지난번에 했었던 이야기 똑같아요. 네, 인플레이션이 계속 떨어지고 있고 좋아지고 있지만 아직은 안심하기 어렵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는 판단에 의해서 금리를 추가적으로 더 인상할 수도 있다. 그 얘기 똑같이 한 거라서 예상을 벗어나지 않았다라는 그런 그 평가를 받아서 일단은 투자자들은 크게 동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추가 금리 인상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뒀지만 그 전부터 있었던 부분들이고요. 또 향후 경제 지표에 따라서 판단을 내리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일단은 상황 보고요. 금리를 올릴 수도 있어요 라는 식으로 조금 완화시켜서 해석할 수 있는 내용이 좀 되겠다라고 되어진 부분이겠죠. 자, 현재로서는 9월달 금리 동결은 거의 확실시 되어 있기 때문에 금리 동결을 시켜놓고 나서 그 이후에 나타나는 경제 지표들이 어떻게 나올 것인지 또 경제 동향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따라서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가 상승률 같은 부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 수준으로는 이제 그 내려와 있을 것이다 생각되는 부분이라서 지금은 또 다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저점권 이렇게 봐야 되는 부분이라서요. 상승률에 대한 포인트들은 많이 떨어질 거예요. 대신에 이 물가에 대한 부분들은 과거에 비하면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계속 유지될 것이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생각하고 계셔야 되겠죠. 네. 이번 주 그 경제 지표들 조금 살펴보면은요, 연준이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두 가지 지표가 있습니다. 물가 그리고 고용, 이 두 가지인데요. 일단 고용 같은 경우는 고용 보고서, 구인 구직 보고서, 민간 고용 보고서, 감원 보고서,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런 것들이 발표가 됩니다. 현재로서는 고용이 조금 둔화됐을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고용이 조금 둔화가 되게 되면 연준은 좀 민감하게 반응을 해요. 그래서 뭐 실업률이라든지 또는 이제 고용 지표의 어떤 부담감 이런 것들은 시장 경기가 안 좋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본다라면은 뭐 연준 입장에서는 괜찮게 또 우리에게 뭐 좋은 소식들을 전해줄 수도 있겠죠. 자, 8월 실업률은 3.5로 전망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또 조금 네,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8월 실업률 같은 경우 지금 실업률이 3.5%라고 한다면요, 아직 괜찮은 거거든요. 물론 이제 고용 부분이 조금 늘어났고 뭐 조금 둔화됐고 뭐 이런 부분이 계속 늘어나고 뭐 나타나고 있다 하더라도요, 확실하게 보여지는 부분들은 이제 실업률을 가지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실업률 그 퍼센테이지는 지금 상당히 낮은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 실업률이라면은요, 실질적으로는 네, 거의 뭐 완전 고용이라 봐야 되겠죠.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의 이런 그 실업률이 이렇게 낮은 상황들은요, 지금 사람을 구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얘기죠.
반대로 얘기하면은 네, 기업들이 뭔가 투자라든지 또는 설비에 대한 어떤 관리를 위해서 사람들을 뽑고자 하는데 사람이 없다라는 이야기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태로 한다면 네, 시장이 굉장히 좋은 상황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또 판단할 수도 있겠죠. 다만 네, 신규 고용은 조금 둔화됐다. 자, 이걸 가지고서 연준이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이거는 좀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물가지표 살펴보시면은요. 근원 PCE, 이게 개인 소비 지출입니다. PCE라고 해서요. 네, 개인 소비 지출인데 근원, 이 근원은 뭐 아시죠? 뭐 주변에 변동성 큰 거 빼고 네, 핵심적인 것만 가지고 하는 건데, 이거 근원을 이제 핵심, 코어 뭐 이런 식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자, 아무튼 이 가격 지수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4.1% 정도 올랐다. 그래서 21년 9월 이후로 최저치로 떨어졌었다. 이런 거예요. 지난번에 나온 게 그겁니다. 이번에 발표될 것은요, 4.2 정도 전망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4.2 정도. 4.1하고 4.2하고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근데 살짝 높아질 것이다 라는 전망. 그 다음에 근원 PCE 가격 지수는 네, 전월 대비 0.2% 올랐을 것이다. 자, 가격 지수에 대한 전체적인 부분들, 이 정도 인플레이션, 뭐 가격 변화 이런 것들은 당장 영향을 주긴 좀 어렵겠죠. 그 대신에 떨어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 모르겠는데 좀 지켜보고 싶은데요 라고 식으로 얘기가 나올 수가 있겠죠. 더 떨어져야 합니다라고 일단 얘기하는 상태라서 거기까지 떨어지고 나면 금리를 인하시킬 수 있겠지만, 뭐 더 떨어지지 않고 그냥 유지가 되고 있다. 그럼 내가 말했죠. 저기까지 떨어질 때까지는 내가 금리를 낮출 생각이 없어요 라고 얘기를 계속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다가 지금 실업률 같은 경우도 나쁘지 않게 나왔어요. 그러면은 연준 입장에서는 아, 좀 더 지켜보고 결정합시다. 금리 인상으로 가지는 않더라도 조금 지켜봐야 됩니다라는 식으로 얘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자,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네, 그런 영향을 그대로 받겠죠. 일단은 좀 지루한 장세 계속 나타나고 있고요. 테마주들이 자꾸 움직임을 보이다 보니까 테마주 쪽으로 자금이 많이 쏠려요. 지금은 뭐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뭐 그런 거 관련해가지고 또 수산주도 많이 들쭉날쭉하는 모습에다가 맥신 테마주, 초전도체, 다시 2차 전지로 넘어가는 그런 형태, 막 이런 것들 계속 복잡스럽게 나타나다 보니까 테마주 쪽으로 많이들 몰려가서 중소형주 움직임들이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대형주들은 상대적으로 많이 움직이지 못하는 그런 형태죠. 자, 이럴 때는 중소형주를 따라가면서 매수하기 어려우실 거라 생각하긴 합니다만, 중소형주 관점에서 내가 관심 있는 종목들이 오직 오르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관심 있게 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다만 좀 매매를 쉽게 하기 위해서는 대형주들이 아직 올라가지 못한 상태에서 수급이 들어온 종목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쪽으로 접근들 하시는 것이 유리할 수도 있겠죠. 자, NH투자증권에서는 이번 주 예상치를요, 2490에서 2610포인트, 지난주보다는 조금 낮게 깔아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전히 똑같습니다. 지금 코스피 지수가 지난 주말에 2519에서 끝났거든요. 근데 2490 정도면 30포인트 차밖에 안 나요. 그리고 2610포인트까지면은 70, 80포인트, 네, 90포인트 정도 차이 나는 거죠. 90포인트 정도 차이 나는 거니까 상승적으로 더 많이 열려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뭐 시장 분위기가 좀 괜찮다 그러면은 뭐 지난주 같은 경우는 일단 시장이 관망하는 느낌이기 때문에 금융투자가 좀 들어오다 말았거든요. 근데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들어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수급에 대한 포인트에서는 일단 기관의 움직임들, 매수세가 유입될 가능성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시장이 좀 올라가거나 아니면 분위기가 좀 개선이 될 수 있다라면 외국인들도 같이 참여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2500포인트를 지지선 역할로 잡고 있기 때문에 2500이 깨지게 되면 약간의 붕괴로 인한 변동성이 커질 수 있겠습니다만 반대로 2500포인트가 지켜지기만 한다라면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적으로 반등을 모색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뭐 현재로서는 특별하게 나쁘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조금 더 지켜보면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너무 서두르실 이유는 아직은 없을 것 같고요. 8월 달에 증시는 일단 말아먹은 것 같죠. 네, 그래서 8월 달은 지수가 좀 떨어진 상태에서 계좌가 좀 내려앉는 그런 형태를 좀 보시면 되겠고요. 9월 달에는 또 반등을 좀 기대하면서 진행을 좀 해볼 필요는 있겠죠. 그래서 그런 쪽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뭐 약간은 흔들리는 모습 나타나겠습니다만 뭐 언제나 있었던 일이니까 그러려니 하고 잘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이야기 넘어갈게요. 자, 삼성전자와 현대차를 팔고 있는 기관들은 우선주는 또 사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아니, 본주나 우선주나 뭐가 달라요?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조금 애매하게 미세하게 좀 다른 부분이 좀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우선주, 그 다음에 현대차 EUB 이런 종목들은 지속적으로 기관들의 순매수가 유입되고 있다. 특히 현대차 EUB는 11일 이후에 9일 연속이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 우선주는 7일 연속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자, 우선주에 대한 관심 이런 것들은 굉장히 높아진 상황인데요. 본주에 대한 상황들은 그다지 썩 좋지 않죠. 그냥 시큰둥하고요. 매도를 좀 많이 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기관에서만 삼성전자 순매도가 1조 원 정도 되어 있고요. 현대차도 2천억 가까이 매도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기관 매도 1위가 바로 삼성전자, 그다음에 현대차는 7위 이 정도 나와 있습니다. 상당히 좀 본주 쪽의 입장에서는 부정적이다 볼 수 있겠죠. 반면에 이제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조금 다른 개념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만 기관들이 많이 팔았다는 것은 이제 그런 내용이고요. 자, 우선주를 사자라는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본주와 우선주는 같이 움직여요. 본주가 올라가는데 우선주가 내려가는 경우는 별로 없고요. 우선주가 뭐 내려가는데 뭐 본주가 같이 뭐 우선주가 올라가는데 본주도 당연히 올라가고 뭐 본주가 올라가면 우선주도 올라가고 이렇게 같이 움직인다 보시면 돼요. 다만 이제 얘네 둘 사이에서는 이제 괴리 유리한 게 있습니다. 가격이 똑같을 수가 없어요. 가끔씩은 우선주가 먼저 올라가는 경우도 있겠습니다만 대부분은 본주가 가격이 더 높고요. 그다음에 우선주가 가격이 더 낮은 상태로 거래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 본주와의 괴리율이 보통은 이제 70% 정도라고 되어 있으면 맞거든요. 70%. 70%라는 것은 이제 10만 원이다 라고 했을 경우에 7만 원 정도 나오면 된다는 얘기인데, 지금 현재 이 괴리율이 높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보통주의 주가가 73,000원, 우선주는 6만원. 그러면 이게 지금 몇 프로 정도 되는 거예요? 뭐 한 21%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인데 이게 괴리율이 높다고 보기엔 좀 어렵죠? 자, 보통 일반적으로 근데 삼성전자 보통주와 그다음에 우선주 간의 괴리율은 10% 정도밖에 안 됐었다라는 것이 이제 일반적인 통상이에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다른 일반 그 기준점과는 좀 다르게 우선주와의 괴리율이 10% 정도밖에 안 됐었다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괴리율이 21%나 되어 있기 때문에 우선주들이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통상적으로 시장 전체적인 평균을 봤을 때는 한 70% 정도를 보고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보통주가 이제 73,000원이면은 37에 21 해가지고요. 한 5만 한 9,000원, 5만 8,000원 그 정도 나오는 게 맞나요? 네. 아무튼 5만 2,000원인가요? 뭐 그 정도 우선주, 네, 그 정도. 그래서 지금 보면은 삼성전자가 25일 날, 네, 지난 주말에 67,100원, 우선주는 55,200원 이렇게 돼서 괴리율이 21.5%. 저는 뭐 그렇게까지 저거 한 것 같지는 않은데요. 자, 아무튼 이 괴리율이 높아져서 뭐 우선주 쪽으로 이제 기관들이 매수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자, 현대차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예요. 보통주와 우선주의 가격 차이가 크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보통주의 주가가 20만원까지 올랐었던 그 시점에서 우선주의 가격은 9만원이었다. 이거는 50% 넘게 나타나기 때문에 괴리율이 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 25일 날은 18만 6천원, 우선주의 주가가 10만 3천원. 그렇게 해서 가격 차이가 8만원 정도 났다. 자, 현대차 같은 경우는 올해 배당도 높게 줄 것이다. 조금 더 많이 줄 것이라는 얘기가 있고요. 분기 배당 준다 이런 얘기도 좀 있었죠. 그래서 배당 성향을 일단 높이겠다라는 것과 배당을 더 많이 챙겨주겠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 실적도 같이 증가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조는 당분간 더 유지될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 모습이 좀 되겠죠. 그래서 배당주로 본다라면 우선주가 훨씬 더 매력적이긴 합니다. 보통은 1% 정도 더 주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게 1% 정도 더 주는 게 아닌 것 같아요. 현대차 보통주의 배당률은 3.6% 정도였지만 EUB의 배당률은 7.6%였다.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그 액면 가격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서 배당률을 정하는데 현대차의 보통주의 가격이 높다 보니까 배당 성향이 좀 떨어지는 거죠. 지금 우선주 같은 경우는 가격이 낮아요. 그 다음에 보통주는 가격이 높아요. 근데 배당은 그 원래 주는 거에서 1% 정도를 우선주에 더 주잖아요. 그 낮은 거는 더 많이 주고요. 그 다음에 높은 거는 더 조금밖에 안 주는 그런 상황이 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배당 수익률이 상당히 높아질 것이다.
그러니까 현대차 EUB 같은 경우는 이번 연도 배당 수익률이 약 분기와 기말 합쳤을 경우에 10% 정도에 달할 것이다. 자동차에서 이렇게 많이 주는 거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대차를 또 갖고 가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죠. 근데 보통주와 우선주 중에서 뭘 사는 게 좋겠습니까? 배당을 노린다면 우선주를 살 필요성도 있고요. 근데 우선주의 주가 괴리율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우선주를 매수하게 되면 오히려 본주보다 더 빠르게 더 좋게 올라갈 가능성도 높다라고 판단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관들이 지금 그걸 노리고 매수가 들어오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삼성전자하고 현대차고 간에 이제 하반기가 되게 되면 후반부에 들어갔을 때는 슬슬 이제 관심권에 들어가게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장을 올리려고 마음 먹는다라면 이렇게 자동차, 그 다음에 전기, 전자, 반도체 이런 쪽으로의 매수는 필수적으로 들어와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제 상황이 어떻게 바뀔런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현재로서는 우선주 쪽에 매수가 몰려서 우선주 쪽이 끌려 올라간다라면 본주도 같이 상승해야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자동차하고 반도체 이 대표 업종 쪽에서는 지금 관점에서는 뭐 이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난 본주 갖고 있는데요. 우선주를 갈아타야 되나요? 네, 뭐 그러셔도 되고 안 그러셔도 됩니다. 뭐 특별하게 다를 건 없어요. 다만 주식을 갖고 있는 것은 어느 정도는 해주셔야 된다는 거. 즉, 이 반도체든 자동차든 주식은 어느 정도 가지고 진행하셔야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은 가져갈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세 번째 이야기 넘어갈게요. 부진한 주가가 지속되고 있다. 카카오 형제들 주주들이 많이 이탈하고 있다는 얘기 있습니다. 지금 27일 날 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카카오의 소액 주주 수는 199만 9천 명, 200만 명이 안 된 거죠. 지난해 연말에는 206만 명이었고요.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이제 이 카카오뿐만 아니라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이런 것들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그냥 카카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이 세 개만 합쳤을 때 무려 이탈하는 사람들이 14만 9천 명, 그냥 15만 명에 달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팔아먹은 거예요. 팔아먹은 거. 물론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요즘 들어서 많이 팔고 오늘도 뉴스 나오는 거 보니까 지겨워서 못하겠다. 네, 이 <laughs> 이야기는 예전부터 많이 했지만 지겨워서 못하겠다. 삼성전자 더 이상 안 되겠다. 장기 투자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거 뭐 한 1, 2년 조정받아서 지겹다라는 얘기 나올 정도면은 네, 생각을 다시 하셔야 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요. 아무튼 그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죠. 네. 계속적으로 주가가 떨어지는 모습 좀 있었기 때문에 이제 회생 가능성에 대한 부분을 계속 보면서 끈을 잡고 가던 분들도 이제는 놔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나타나고 있어서 이렇게 되면은 너도 나도 계속 팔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런 어떤 부담감을 통한 주가 하락은 계속 지속될 것 같고, 또 지금 영업에 대한 어떤 부분들이 그다지 썩 좋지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실적 같은 부분들이 점차적으로 좀 부담스럽게 영업이익의 감소와 되는 그런 모습으로 진행될 것이다. 자, 뭐 그다지 좋은 소식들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카카오에 대해서 이제 너희들은 뭔가 새로운 모델이 있니? 라고 얘기하는 것이 있었는데요. 10월 이후에 생성형 AI 모델 코지피티 2.0이 주가 반등의 열쇠가 될 것인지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이미 뭐 하이퍼클로바인가요? 뭐 그거 진행하고 있는 모습이 있긴 있는데, 카카오도 지금 하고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AI 같은 부분들은요, 이제는 전체적으로 다 퍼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긴 한데, 과연 이것을 얼마만큼 잘 소화할 수 있겠는가. 근데 또 카카오가 하려고 하면 또 괜찮더라고요. 이게 국민이 거의 전 국민이 쓰고 있는 카카오톡이라는 게 있어가지고요. 이걸 이용해가지고 AI가 진행된다 그러면은 상당한 수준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 생각되긴 합니다. 그래서 광고와 커머스, 콘텐츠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성장을 크게 할 것이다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카카오도 사실 기대고 있는 것은 AI, 네이버도 기대고 있는 것은 AI, 반도체도 기대고 있는 것은 AI. 근데 다행히도 이 AI 시장이 앞으로 많이 성장한다. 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카카오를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겠는데, 현대차 AI 모델 새로 나온다는 거요. 그것이 시장에 얼마만큼 반향을 일으킬 것이냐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주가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으면은요, 굳이 여러분들이 뭐 서둘러서 대응하시거나 그럴 필요가 없겠죠. 갖고 계신 분들은 속타겠지만 뭐 별 수 있나요? 지금은 방법이 없이 그냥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요. 신규 매수 하시는 분들은 천천히 시간을 두고 나에게 유리한 구간이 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게 좋겠습니다. 당분간은 쉽지는 않을 것 같아 보여요. 그러니까 갖고 계신 분들은 약간 뭔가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세 가지 이야기 전달해 드렸습니다. 경제 지표의 방향성이 달려있다. 이제 파월의 연설은 잘 넘어갔는데 이번 주에 발표될 그런 경제 지표들이 연준의 입장을 많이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의 주의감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보셔야 되는 내용이 되는 것 같고요. 자, 기관들이 삼성전자와 현대차의 보통주는 팔고 있으면서 우선주는 사고 있다. 괴리율이 많고요. 그 다음에 배당도 조금 더 챙겨준다라는 이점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나와 있었고요. 자, 카카오 3형제, 예, 뭐 카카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얘네들이 지금 일단은 얘네들한테서 주주들이 많이 이탈하고 있다고 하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뭐 일단 사업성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담보할 수 없는 그런 내용이 됐기 때문에 투자자들도 이제는 좀 떠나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조심해야 되는 단계인 것 같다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야기해드리고요. 책 한 꼭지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의 분석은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시간을 요구하지만 신문, 계산기 혹은 컴퓨터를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기본적 분석을 이용해서 주식 평가를 할 수 있다. 어느 정도 시간과 연습은 필요하지만 어느 주식을 매수하고 또 어느 주식을 매도해야 될지를 결정하는 데는 많은 도움이 되어줄 것이다. 자, 분석 자체를요, 내가 할 수 없어, 아, 지겨워, 시간 걸리니까 안 할래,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 스스로 한번 해보는 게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야지만이 내가 이 기업에 대한 방향성과 그 다음에 변동성을 어떻게 이겨낼 것인지 등등을 생각하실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그런 정도로 우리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월요일이라서 약간은 어수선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지난 주말 미국장이 좋게 끝났기 때문에 오히려 네, 테마주들이 너무 급하게 올라가는 상황이 아니라면 전체적으로 시장이 골고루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되고요. 만약에 테마주가 또 강하게 집중되었다고 한다면 주가가 아침에 상승 출발했다고 하더라도 테마주 쪽으로 몰려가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네, 좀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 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항상 염두에 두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우리가 대응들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조금 이따가 9시에 무료 방송이 있습니다. 무료 방송 또 들으러 오셔서 오늘 아침 시황을 또 열어보시고요. 네, 현명한 투자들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하고요. 조금 이따가 9시에 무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